자, 일단 이제 일 번을 볼 건데 어 제가 일반적으로 이제 변곡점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좀 안 쓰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문제 개념 이해를 위해서 한 번은 쓰긴 할 겁니다. 한 번 쓸 건데 어 네, 여러분은 안 쓰길 바래요. 네, 일단은 변곡점을 최대한 안 쓴다는 관점에서 이 그래프 개형을 좀 이해를 해야 돼요. 어, 하나하나씩 좀 탐구를 할 건데, 자, 첫 번째로 지엑스가 이제 ln 절대값 에프엑스인데 우리가 이제 엘엔의 기본 정의상 이 안에 들어가는 i는 항상 영보다 커야 된다 라는 조건이 달려 있어요. 근데 이 절대값이기 때문에 영보다 큰 건 너무 쉬워요. 근데 이제 내가 조심해야 될 건 영이 아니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에프엑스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절대값 때문에 음수는 절대 나오진 않지만 에프엑스가 영이 없다는 거에 확신을 갖고 들어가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차 함수인 에프엑스 입장에서 영을 안 가지려면 아래 볼록이면 이런 모양이고 위 볼록이면 이 모양일 거거든요. 근데 이제 둘 중 누구인지는 모르지만 해는 없다라는 거. 그래야 영을 안 가진다는 거니까. 두 번째로 이제 에프일이 이분의 일인데 양수잖아. 일 넣었더니 양수. 근데 이 밑에 그림은 항상 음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안 돼서 에프엑스는 뭐 아래 볼록 함수구나. 자, 이제 요 다음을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는데 이 에프엑스의 개형을 알면은 이 지엑스의 그래프 모양을 거의 바로 유추를 할 수 있거든요. 자, 요게 이제 한번 들어봐 보세요. 요게 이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x의 움직임과 에프엑스 움직임과 ln 절대값 f, 어, 절대값은 필요 없죠. 어차피 양수니까. ln 에프엑스의 움직임을 관측하는 건데 요게 이제 정확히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합성함수를 좀 어려운 개형 풀 때 간혹 배우는 내용이거든요. 네, 이제 간단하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어, 그 굳이 이해 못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일단은 좀 간단한 관점 먼저 얘기를 해줄게요. 이 지엑스라는 친구는요, 엘엔이라는 함수에다가 에프엑스를 집어넣어준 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합성을 한 건데 중요한 건 이 겉에 있는 함수 엘엔엑스가 증가함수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이 증가함수는 특징이 x값이 커지면 y값도 정직하게 커지잖아요. 물론 이제 비율은 조금 달라지긴 하지만 그래서 얘는 그래프 모양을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합성을 하면은 이런 애랑 합성하면요, x값이 커지면은 y값이 막 내려갔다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 그래서 그래프 모양이 많이 복잡해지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제 지엑스는 증가함수라 에프엑스의 그래프 개형을 거의 따라갈 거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진짜 쇼컷을 하자면 이게 지금 요게 위에 있는 얘가 에프엑스잖아. 그럼 지엑스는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네.
뭐 밑에인지 위인지는 몰라요. 이거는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이제 제가 그림을 좀 일부러 이렇게 그린 이유가 엘엔은 기본적으로 숫자를 줄여줘요. 그래서 얘보다 조금 더 펑퍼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빨리 컷하면 좋은데 본인이 이게 좀 이해가 안 간다면 이렇게 해석을 해볼게요. 봐봐. 자, 우리가 보통 x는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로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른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하나씩 추적을 해보는 거야. x가 이렇게 이동을 해? 그러면 에프엑스는 위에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요 개형을 그대로 다시 기입을 해줍니다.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죠. 그러면 요 움직임을 다시 엘엔에 넣어서 엘엔에프엑스의 개형을 생각해보면 ln 무한대, 무한대에서 물음표, ln 물음표겠죠. 물음표 놔도 뭐 모르니까 다시 무한대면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엘엔에프엑스의 모양은 위에서 ln 어떤 숫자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간다. 이런 느낌의 그림이 그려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사실 어, 그래프 개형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바로 이렇게 나와주시면 좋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그래프 모양은 요 정도로 퉁쳐서 바로 해결하셔도 되고요. 혹시 뭐 본인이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당연히 미분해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겠죠. 네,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결하고 끝내시길 바라는데 나는 이게 마음에 안 든다 하면 g prime x 구해야지 뭐 어쩌겠어. 음, 이렇게 되고요. 근데 이제 에프엑스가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음수가 없어요. 이 분모는. 예, 이건 무시하고 요 위에만 보는 거죠. 그럼 이제 f prime x는 어, 이 친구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얘는 미분을 하면은 f prime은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음, 내려갔다 올라가니까. 아, 그러니까 요 개형을 얘도 따라가니까 g도 내려갔다 올라가는구나. 아까 말했던 내용이랑 똑같은 결과 나옵니다. 자, 아무튼 이제 gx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유추를 했고, 자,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거 요거 해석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지금 앞에 x가 달려 있고요. 요 x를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약분을 하는데 사용을 할 거야. 그래서 첫 번째가 만약에 x가 영보다 크다면, x가 영보다 작다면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를 확인을 할 겁니다. 영일 때는 확인 안 하는 게 어차피 등호 달려 있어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만약에 x가 영보다 크다면 gx가 엠엑스보다 크거나 같다로 해석이 되고요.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해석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요 의미를 좀 해석을 해야 돼요. g랑 엠엑스라는 두 개의 함수가 있는데 이 함수가 영보다 클 땐 g가 더 크고 영보다 작을 땐 엠엑스가 더 크대. 그럼 이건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좋냐면 예를 들어 지엑스가 이렇게 있고 엠엑스가 이렇게 있다는 뜻이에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영인데 여기를 기점으로 오른쪽은 g가 더 크고요. 왼쪽은 엠엑스가 더 크죠. 이 다음에 이제 서로 간의 위치 교환이 안 일어난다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야.
자, 근데 이제 요 내용에서 또 뽑아낼 수 있는 거. 아, 영을 기점으로 바뀌는데 이 엠엑스는 제 콤마 제로 지나잖아요. 영 콤마 영이란 말이야. 아, 그래서 지엑스도 영 콤마 영을 지나는구나. 자, 여기서 이제 한번 좀 정리를 할 겁니다. 무슨 정리를 할 거냐면 지금 문제에서 에프엑스랑 지엑스에 관한 힌트를 막 줘요. 근데 굉장히 정신없게 주거든요. 하나씩 그냥 다 적어볼 겁니다. 나올 때마다. 자, 첫 번째로요. 에프일은 이분의 일이래. 어, 그렇구나. 써져 있죠. 써져 있는데 이걸 또 어디 사용하냐면 지엑스가 에프엑스를 갖고 있잖아요. 서로 간에 관련이 있는 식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에프일이 이분의 일 여기다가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지일은 지일은 ln 이분의 일 마 일 이렇게 g는 일, 마일을 지난다 하나 찾아줄 수 있고요. 자, 이제 또 여기서 g가 제 콤마 제로 지난다고 얘기를 했죠. 이렇게 해줄 수 있고 이거를 다시 f에 대입하면 지제로는 어, ln 에프제로고 이게 몇이라고? 영이라고 해서 에프제로는 일이다. 이런 것도 이제 찾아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F랑 G랑 좀 관련이 있고 서로가 서로를 좀 구하는데 사용을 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내용을 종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 자, 지엑스 모양을 제가 대략적으로 유추했고요. 디테일을 좀 더 살릴 거예요. 좀 살릴 건데 첫 번째로 살릴 수 있는 내용이, 자, 지엑스는 이렇게 그려지는 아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친구가 어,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 내가 모르잖아. 뭐 이거 아니면 요거긴 해요. 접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근데 일단은 무조건 요 그림이라는 것부터 확정을 짓고 갑니다. 이유는 어, 일 대입했더니 음수 나왔죠? 네, 요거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제 콤마 제로를 지나니까 이 점이랑 이 점 중 하나가 영 콤마 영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일 넣었더니 마일 나와야 되잖아요. 만약에 여기가 영이잖아? 그럼 일 넣으면은 음수가 안 나오죠. 이거 안 돼. 네, 이것도 안 돼. 결론은 뭐냐면 이 지엑스라는 아이는 이런 느낌의 그림인 거는 맞고요. 여기서 영이 여기가 영이라는 거죠. 네, 여기가 영이라는 뜻이다. 뭐 마, 일 콤마 마일은 뭐 대충 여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엑스 모양 이렇게 확정을 짓고, 자, 확정 지은 이유가 아까 말했듯이 요 y는 엠엑스랑 요 친구의 관계를 따지려고 하는 거야. 자, 자, 그럼 이제 그래프를 조금 더 디테일을 살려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자, 와, 어, 좌표평면 있고요. 자, 이 지엑스를요, 제가 좀 억지 부려서 이렇게 그려볼게. 일단은 이렇게 그려볼게요. 일단은 네, 이렇게 일단 그려볼게요. 네, 조금 더 억지 부려서 그릴게.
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관점이 요거예요. 내가 이 조건을 만족하게 지엑스를 생각을 해볼 건데 이때 m값의 최대가 마일이래. 자, 이거 봐봐. 한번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최대가 마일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요 왼쪽부터 봐볼 거예요. 기울기가 엄청 낮은 거예요. 뭐 마이너스 백 이렇게 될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내리겠죠. 최대니까 커져야죠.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요 왼쪽 기준으로는 언제까지 할 수 있냐면 딱 접할 때까지 내릴 수 있는 거. 왼쪽 기준으로는. 아, 그러면 왼쪽 생각을 해보면 이 자식 이거 마이너스 일이 이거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고. 근데 문제는요, 오른쪽 기준은 또 달라요. 오른쪽에서는요, 파랑색이 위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봐봐. 그래서 기울기를 점점 올려요. 올리고 있다가 턱 걸리죠. 요때가 포인트인 거야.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요, 이게 사실 이 디테일까지 신경 쓰면은 진짜 어려운 건데, 왜 뭐가 이제 어려운 거냐면 이 마이너스 일이 최대값이 나온 이유가 얘 때문에 나온 건지 얘 때문에 나온 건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 엄밀히 말하면 둘 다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맞아. 체크를 해야 되는 게 맞아. 네, 그거에 관해서 이제 어떻게 다루는 건지를 좀 볼 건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어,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거 이계도까지 가셔야 돼요. 이계도. 이계도 함수가 이제 보통은 오목볼록 판정하는 거고 그래프에 굉장한 디테일을 살려주는 건데 잘 안 써. 근데 여기서는 써야지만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계도 함수를 계산해가지고 이 친구가 위볼록인지 아래볼록인지 판단하는 것까지 해볼 거고요. 지금 G prime 구해놓은 거 있죠. 요거 한 번 더 이계도 함수까지 해서 요거는 제가 예, 계산해 놓은 게 있어서 별로 어려운 계산 아닙니다. 해보시면 돼요. 이렇게 될 거고요. 자, 당연히 양수되는 얘 무시하고요. 양수되는 얘는 이제 무시하고 해석을 해줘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요 친구가 볼록인지 오목인지를 확인해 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많은 걸 체크할 필요는 없고요. 요 영만 체크해 주면 돼요. 영만. 네, 이것도 구체적인 이유 한 번 더 얘기해 줄게. 자, 그래서 이계도 함수의 제로값 한번 계산해 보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에프 제로가 일이고요. F 이계도 함수는 몰라. 네, 그리고 F prime도 이제 모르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근데 요걸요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면은 어 에프 제로가 일이라고 되어 있죠. 에프 제로가 일, 에프 제로가 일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요 앞에서 있던 정보들을 사용해 갖고 여기다가 영을 이제 넣어 볼게요. 네, 넣으면서 계산하면 되니까.
이렇게 나올 거고요. 어, 여기서 이제 에프 제로는 일인 거 알았으니까 이제 이계도 함수 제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에프 프라임 제로 같은 경우는 이제 식으로 아직 안 세워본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어차피 뒤쪽에서 할 거라 미리 좀 얘기를 하자면 이게 에프엑스 식을 세울 거예요. 세울 건데 최고차항 계수 모르죠. 아래 볼록인 것만 알고, 그리고 이제 에프 제로가 일이란 걸로 이렇게까지 만들어줄 수 있고요. 프라임도 구해줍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영을 넣어가지고 계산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어, 에프 프라임 제로의 제곱은 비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자, 근데 이제 이에이 빼기 비제곱을 계산을 어떻게 하냐. 에프일이 이분의 일이라고 했기 때문에 추가 힌트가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이분의 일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요 a를 마비 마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바꿔서 요 식에다가 넣어줍니다. 네, 이제 보시면은 사실 제곱, 이 제곱이죠, 제곱. 제가 바로 제곱을 체크해버렸는데 빼기 빼기 그냥 다 음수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계도 함수가 영에서 이계도 함수가 음수이다. 자, 이거를 갑자기 제가 따진 이유는 좀 얘기를 하자면, 근데 솔직히 요 이계도 함수 내용까지는 굳이 안 봐도 된다고 생각은 해요. <clears throat> 자, 이계도 함수가 음수면요, 요 친구는 위볼록 그래프거든요. 그래서 실제 좀 과장을 해서, 그러니까 요 위 그림이 딱 맞는데 좀 과장을 해서 그리자면은 요런 느낌의 그림이 그려질 거야. 어, 그러면 이제 위볼록, 아 이거 잠깐, 이건 어 그쵸, 영에서는 위볼록, 예, 요렇게 위볼록 맞죠? 위볼록 모양. 네, 요 모양으로 볼 건데 이게 이제 뭐가 문제냐면요, 예를 들어서 요 영에서 접하잖아요. 그러면 요쪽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 원하는 상황이 아니야. 오른쪽에선 파랑색이 커야 되거든요, 무조건. 그러니까 위볼록에서 영에서 접한다는 거는 사실 문제풀이에 적합하지 않아서 얘는 쓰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찾는 게 이런 식으로 찾는 수밖에 없고, 이계도함수까지 따져서. 그래서 이제 아까 말했듯이 이 채, 기울기 최대값 마일이란 건요, 여기서 확인하는 게 진짜 맞는 거예요. 여기는 확인 안 하는 이유가 그거야. 좀 어려워요, 내용이. 자, 그럼 이제 마무리를 좀 하자면은 어, 요 내용을 요약하자면, 네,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 여기 요 내용 싹 드러내도 상관없습니다. 네, 딱 요것만 기억해도 충분해.
자, 이계도 함수까지 해가지고 얘기를 한 건데, 아, 그럼 이제 조건은 뭐냐면 아, 이 y는 mx, 정확히 y는 마x죠. 최대값이라고 했으니까 어, 여기서 gx랑 접하는 상황을 가지고 있다. 자, 근데 이 접하는 거 찾는 것도 좀 억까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일반적으로 둘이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막 식을 세워가지고 푸는데 여기서는요 g가 일 마일을 지나요. 근데 이 y는 마x가 일 마일 지나잖아요. 둘 다 일 마일을 지나니까 여기가 일 마일이다 라는 느낌으로 가지게 돼요. 그래서 결론은 지 프라임 일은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 네, 이 친구 기울기 마일 접한다는 거 쓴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교점 찾는 것도 좀 이런 억지식으로 하고요. 그래서 지 프라임 일은 마이너스 일이다. 자, 그러면 요 힌트 정리하면 지금 g prime 여기 구했던 거 있죠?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f prime 어, 에프일분의 에프 프라임 일은 마일이다. 근데 이제 에프일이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에프 프라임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러면 에프 프라임 일은 아까 위에 구해놓은 식도 있으니까 이에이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자, 이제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거의 끝났어. 자, 이제 최종 목표가 에프엑스 구하는 건데 여기 뭐 와장창 써놓은 거 있죠. 바로 사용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힌트가 이에이 더하기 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네, 아까 썼지만 요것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 둘이 빼주시면 음, 아, 이 맞는데 이게 지우기 기능이 지금 안 돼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a 값 구해줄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이거에 따라서 b 값도 나오겠죠. b는 이제 이분의 삼 빼기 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럼 이제 에프엑스는 뭐다? 이제 상수항 일인 거 아까 구했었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여기다 그냥 따로 적을까? 공간도 없는데. 아, 심지어 잘못 썼어. 어, 요게 에프엑스고 여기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분의 삼 대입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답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계도 함수까지 얘기는 했는데 어, 굳이 권유하진 않.